아이고, 애교가 먼저 몸무게 잴까? 방금 응가했으니까?
다 비웠잖아, 애교야.
그러니까 지금이 절호의 기회야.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. 어머.
어? 잠깐, 뭐야?
이렇게 살 많이 쪘어? 이 병뚜껑 무게 좀 빼봐야지.
어, 빼, 빼, 빼. 사 점 일이야?
애교야, 가만히 있어봐. 이거 맞는 거지?
근데 애교가 진짜 많이 먹긴 했어. 애교가 잘 먹어서.
애교야, 진실이야? 뭐 병뚜껑으로 테크노를 해야겠구만?
이거 털이 <laughs>
털찐 건가? 우리 애교,
한 이백 그램쯤 되지 않을까?
애교가 지금 털 때문에 이러지. 이렇게 손이만한 몸인데.
굉장히 작은 고양인데?
아이고.
그지? 어, 자냐가 너무 쉽게 됐는데?
그러게? 긴장.
오십육? 오십오? 오십육? 오십오? 오십육? 오십육 점 일. 이게 오십육인 거야, 오십칠인 거야?
어, 오십칠!
아, 오십칠! 아, 오십칠이 아니네.
아, 오십칠!
오 점 칠, 오 점 칠.
어, <laughs> 오 점 육.
아니야, 북한산 시라소니는 오십육 킬로그램야.
그, 그래?
오십육 킬로그램. 짜냐는 다이어트에 성공했습니다. 굉장히 슬림해졌는데 무게는 그렇게 변하지 않았어요.
그러게. 뱃살이 굉장히 준 느낌인데 윗배가 좀 빠지고 아랫배는 여전해.
아,
이게 이렇게 잡혀.
아, 이제 토끼가 문제인데 토끼가 여기 있습니다.
어, 이러면 좀 내리기 쉬, 쉬, 쉽겠지?
저 스크래처 채로 토끼가 근데 되게 눈치가 좀 빨라서 잘 들어야 돼.
끼님? 걱정하지 마. 안락하게, 안락하게. 떨림 없이 편안함.
시몬스 침대.
어, 무서워. 일단 이, 이대로 올려봐야겠어.
오 점 육으로 나와 전에가 몇 킬로였지?
오 킬로그램는 되는데? 아닌데. 다시, 다시. 이? 이 스크래처 무게가 어, 어, 육백 그램밖에 안 돼? 일 킬로그램는 <laughs> 되는 것 같은데. 응.
토끼, 토끼만 재봐.
응.
토끼님, 조금만. 오이, 힘 좀. 오이, 힘 좀, 힘 좀. 토끼님, 제발. <laughs> 마사지 하고 있어. 좋아하세요?
오, <laughs> 좋아해.
아, 정말? 나 힘, 진짜 힘, 힘든 자세인데.
눈 감고 있잖아. 이러면 안 돼. 지금 딱 힘준 것 같아, 여기.
응. 봐봐, 지금 손톱 바뀌었어.
손톱 박았네. 대박.
야, 안 가려고.
진짜 몸무게 재기 싫어.
아, 조금만. 나에게 일 분만 시간을 주렴.
토끼야, 저기에서 배 만져준대.
나는 이렇게 토끼가 힘준 적 본 거 없는데. 이제
아, 나 진짜 좋은 방법.
뭐? 장난감?
우리, 아니, 우리 이거 스크래치 똑같은 거 있잖아.
응.
그냥 그거 올리면 되잖아.
아, 그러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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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네.
아까 오 점 육 킬로그램? 오 점 육일이었던 것 같거든?
똑같은 거 재볼게. 오, 칠백육십.
칠백육십, 오 점 육 마이너스 칠, 사 점 팔, 구 이 정도 되나 보다.
어, 사 점, 대충 사 점 구? 오, 빠진 건가?
아니야, 항상 그쯤 했어.
아,
배가 되게 슬림해지지 않았어? 토끼도?
그니까.
이, 이 빵빵했던 게 좀 줄어들었는데?